여기도 미드 정글 듀오인가 보네.
음, 닉네임 똑같네. 저 와드 박음, 아! 곤란하다. 아, 여기 있네 다. 괜히 갔다. 와드 박으려고.
쌀 킬 먹었다.
좆됐다. 아, 근데 괜찮아. 미드 상성 이겨서 미드가 이겨줄 거야. 아, 근데 저기 있었네. 느낌 쎄하더라.
상성 이기, 이기는 건 아니지 않나?
저 근데 시, 그거야. 손싸움이긴 한데 내가 로밍 가야 되겠다. 아, 이상하게 죽었네.
그래, 라코야. 이겨야지.
아니 근데 일 킬 줘도 이긴다는 마인드. bottom은 킬을 먹은 게 아니기 때문에. 나 스펠도 안 빠졌어.
오케이.
여기 와드 박았을라나? 안 박았네.
중앙에 박았나?
이거 leash한 척 해야 되겠다 그냥. 얘네 우리 정글은 아니, 아니었지? 가자요. 여기 있다. 미드 이랩 간다. 정말이 놓쳤는데 이러면?
레오나는 먹은 것 같기도 하고.
응. 레오나는 먹을 거리였고 원딜은 못 먹는 거리였을 거야.
진짜오 한번 올 수도 있어.
왔나?
위에인 것 같기도 하고. 핑 찍히는 거 보면.
동선대로면 위인데. 아니야, 따꼼따꼼하네. 아, 미드 아깝다.
와, 한 대 너무 아깝네.
여기.
노플?
아, 풀 써줄게 그냥.
레오나 플 썼어. 하면 좋다. 레오나 보는 게 낫지 않나? 레오나 노플인데.
응.
땡겼어. 일단 나 죽으면 나 그랩 있어 쟤. 나이스.
나이스.
좋았다잉.
좋다. 바루스, 레오나 둘 다 플쓴 거 같은데?
응, 둘 다 썼어. 방금 막타 형 칠라고 썼고 얘는 처음 했었고.
음. 근데 키아나도 별로 지는 상성은 아닌 것 같다. 하는 거 보니까.
저거 그냥 만약에 아까 내가 일 킬 안 줘갖고 저 템 없었으면 이겼을 거야.
어, 그러니까 손싸움인갑다. 저거 별로 안 밀리네. 키아나가 밀리는 줄 알았는데 난.
에이디라 가지고 저거 은근히 빡, 빡세 하더라.
음.
아이고 죽었다. 아쉽고.
받아 먹어야겠다 이거.
아, 안 죽었어. 아씨. 또리. bottom이 이기고 있어 그래도.
나이스 잡았다.
뒤로 뺄게 나. 쭉 빼다, 쭉 빼면서 나 피 관리하면서 앞으로 갈게. 근데 뭐 있는 거 같아 형.
음, 더 안 해도 돼.
응.
굳이 안 잡아도 될 것 같아. 라인도 좋아서.
음, 라인 좋아서.
용 같나?
레오나가 저렇게 한다? 뭐 있어.
음, 뭐가 뭐 있는 무빙이긴 했어.
근데 이거 느려짐 걸고 그 더블유 한번 깔아보지. 근데 쟤네 경험치 다 놓쳤다 형.
음, 게이드.
안 맞았고. 쟤네 풀 이 분 남았고.
오케이.
어이씨, 아까부터 왜 막타가 안 쳐져 이거.
진짜 위에 있다.
음, 가는 중. 나 뒤에 있어. 아, 까비.
어, 까비. 이 정신 못 차리는 것 같은데 좀?
그니까. 앞으로 가면 안 빼? 이번 라인 세게 박으면 바꿔 집 가는 척 해야 되겠다.
나이스. 잘 잡았다.
알았어.
하자, 안 돼?
아, 짜장면 저기 있어.
위에, 위에.
라일이야.
그냥 죽었네. 짜장 뒤.
어, 나 골렘한테 죽어요. 아, 씨, 골렘한테 죽어. 나이스.
어, 다행히 살았다. 위에. 나 위에 봐주느라 너 못 봐줬다.
응, 괜찮, 괜찮. 이거 레오나가 킬 먹어서 괜찮아. 이제 풀 돌아용 bottom. 나 랜턴 대기 해줄게.
오케이. 나 만화 채워야 돼.
응, 기다려줄게. 상관없어. 저 혼자 가서 할 거 없어서. 가자. 나 점화 있고 풀 있고 쟤네 둘 다 풀이 있어. Bottom.
음, 할만하겠다. 나 이제 육.
나도 육 조만간. 얘 노리면 될 것 같은데 그냥.
음. 아, 플, 플래치 갈걸.
아비 팔, 오. 쟤 둘 다 풀 쓴 건가 지금?
아니, 아, 어, 둘 다 썼어, 둘 다 썼어.
팔, 사, 오.
아, 나 플래치, 플래치 갈걸. 아, 이거 플래치 있으면 잡았는데.
괜찮? 또 잡으면 되지. 여기.
나이스. 전령 나가서 타워 밀어야겠다.
얘가 오통, 오통. 십사, 사, 오, 에이디 풀. 나 먼저 집 갔다 올게요.
음, 위에 이기네.
음.
키아나가 잘하네.
그래도 D
와, 근데 레오나도 위에 갔다. 이러면 바텀은 민 거 같아.
십이, 십오 정글 풀.
미드에 전령 가나?
십사, 사, 오, 에이디 하고 마지막에 풀 팔, 오니까 십삼, 오.
뭐야, W 왜 이래? 관종. 풀 W가 안 되네. 나 집 갔다 올게.
응. 하고 우리 top이나 미드 쪽 가면 될 듯. 하밍님 안녕하세요.
내가 카카오 택시 부르, 불렀지요? 바로 뛰어갈게.
음, 카카오 택시 불렀어.
<laughs> 여기 렌터.
오케이, 좋았다. 너 조금 조심해. 나 거리 조절할게.
이거 나는 죽어도 되니까 형은 안 죽으면 되니까 내가 앞에서 그냥 다 쳐맞고 플래시로 뭐 빨아들이던. 형 잘 있어. 어이가 없, 어이가 없네 진짜.
말하자마자 죽었어.
어이가, 어이가 너무 없네.
그러니까 이게 이게 우리가 조심해야 할 턴이긴 했어.
음, 맞아. 아, 근데 와드 받고 뺄라 했는데 씨.
얘네 다, 어, 얘네 다 파밍하는 시간이라서.
형 랜턴 대기 해줄게. 아, 말하는 대로 됐네.
음, 우리가 그러니까 좀 조심하는 턴이긴 했어. 이거 턴 기다려주긴 해야 돼, 우리가.
오케이. 핵인 제도풀.
이거 노플이야. 공짜.
나이스.
나이스. 바루스가 공짜긴 하다.
음, 바루스 멘탈 나간 거 같아. 제가 하는 거 보니까.
이거 탑 가겠다, 이번에. 애들. 보여주나? 딜 조금 부족하네.
어? 이거 띄워주면 되겠다. 전용 안 까네. 빼야 되겠다. 음, 미드 버거. 어? 이거 쪼, 쪼, 쪼아줄 만한데 나?
사일러스 올라오는 중.
안 되겠다.
노플.
아, 안 된다, 안 된다. 까비. 제 노플.
애들 다 온다, 다 온다. 너무 깊은데?
일단 쟤는 잡았고 나 이제 삼 이 초.
위에 신짜오 보자. 신짜오에 깊은, 아니, 나 잡았고, 위에, 여기 보면 되겠다. 나 그 이제 간다.
일단 나 여진 터트리긴 했는데.
그냥 쌀 봐도 돼, 쌀 봐도 돼.
아니, 아니 근데 제가 힐, 아, 그걸 안 탔어.
아이고.
와, 와, 랜턴을. 랜턴만 보고 있었는데 씨.
아, 이거 개오반데?
쟤 왜 랜턴을 안 탔지? 와, 더블유.
그러니까 제가 랜턴을 안 타는 것도 있는데, 너 조심하라고, 라코야.
아씨. 형, 나는 서포터기 때문에 팀이 우선이긴 해요. <laughs> 근데 저 친구 버리고 형만 <laughs> 봐줘야 되겠다.
아니야. 너 조심해야 돼.
어이씨, 랜턴 던졌는데 끝까지 안 탔어, 저 새끼.
어, 쟤 근데 어차피 알아서 잘 살아가지고, 우리만 잘하면 되긴 해.
음.
쟤 알아서 그냥 하라고 해.
오케이. 오케이.
어차피 키아나 저거 은신 있어 잘 살잖아.
저 친구 갖다 버려. 데리러 갈게요, 다시. 형 파밍턴 가져야 되겠다.
오케이. 어?
형, 나 평타, 평타 그 캔슬이었어, 방금.
왜 대포 안 먹어?
딴 거 쳐가지고.
대포가 더 맛있잖아.
저 대법이 못 봤어. <laughs>
라코 정신 차리라고.
정신 싹 차리고 있어요.
이걸 온다고?
응? 뭐해? 피했어. 아, 맞았어.
잠깐만, 맞아, 키아나야?
음, 얘 노플 십삼 오공. 아니,
잠깐만, 이거 우리 죽으면 안 되는데 진짜.
그니까 이공 오공
아니 잠깐만, 우리 카서스 무럭무럭 잘 크고 있는데 왜 계속 죽어 우리.
십구 사공 정 미드.
라코야 안 되겠다. 우리 우리 팀 없을 땐 뒤에서 랜턴 대기만 하자.
오케이, 그래야 될 때.
이거 다 어 이거 다 비벼졌다.
키, 키아나 쟤 저 친구 박는 거 좋아한다. 우리보다 심하다. 그냥 쟤 랜턴 대기해줘야 되겠다 그냥. 아직은. 아, 근데 집 가면 템 뜨겠다. 여기 레오나 비에고 있다. 여기 있다. 비에고 뺐다.
한 번만 맞추지. Q 맞추고 궁 쓰면 킬인데 저거. 아 좀 아쉬운데?
빠삐
콤보 콤보 좀 아쉽다.
비에고 왔다. 아래 있어.
어 잠깐만.
아이고,
와, 나 템을 몰랐네. 나 저 템으로 속박당했다.
좆됐다 좆됐다 좆됐다
아 만년설이 저걸 생각 못했네.
좆됐다.
아 리얼 갑분싸인데? 큰일 났다.
음, 만년설이. 어, 그냥 뭉쳐야 할 것 같은데.
이거 이제 잘 싸워야겠다. 불리하다.
그 용, 용 일 분 남았으니까 용 보자.
와 신짜오가 이코인 게 말이 안 되는데? 신짜오 이코네?
그니까. 키아나 궁 십칠 초. 궁 된다.
카밀이 근데 빡칠 게 뭐가 있어? 어차피 라인전 처발린 건 카밀인데.
<laughs> 그건 맞아. 한 거 없는데 왜 화를 내?
아, 쟤는 왜.
쟤 이제 원콤 안 나는데? 템이. 오, 풀 빠졌다.
아, 내가 맞았네.
개꿀. 비에고 노플.
이거 끌었어.
어?
랜턴 줬어? 나이스.
나이스. 이건 좋다.
빵! 나이스!
뻥.
됐다, 욕 먹었다, 이런. 좋았다. 이거 확실하게 하는 거 아니면 하면 안 되겠다. 팀을 믿으면 안 돼. 이거 형, 형만 믿고 해야 되겠다. 그냥.
음, 그래야 할 것 같음, 지금.
음. 솔라리 떴어, 일단.
오케이.
형 그래도 이 코어 떴다. 사 분 삼십오.
비에고 노플.
카서스 궁 일 분.
사일 아래고. 쟤 텔 없는데.
어, 여기 짜오도 있다. 오케이, 노플.
나이스. 바루스 노플. 랜턴 봐줘.
응. 쟤, 쟤한테 던질게, 그냥.
레오나 아래다.
이러면
쟤는 죽었고.
쟤는 갖다 버리고. 미드, 나 랜턴 이 초. 이, 사, 일, 일, 공, 일,
오케이. 시간은, 시간은 잘 보겠다. 삼 밀면 되겠다.
여기 비에고. 일로 왔다.
아직도 아래 있다. 쟤 바로 봐도 되겠는데, 진짜?
이거 바론 여차하면 칠만하지 않나?
어, 미드 한 앱 더 밀고.
내 키아나 궁 없긴 한데 랜턴
이거 우리 아래쪽으로 가야겠다. 쌀 저쪽에 있거든? 뛰는 건 해봐고 비에고 한번 볼만하지 않나?
그니까 아예
오는 거 같...
여기 있어 비에고 일단.
시야 먹으러 오긴 한다.
나 뺄게 그냥. 위험하다. 여기 비에고
레오나 좋냐? 뭐야?
일단 끌어는 놨는데
아, 쟤 존냐로 살았는데? 아, 너무 아깝다.
여기 근데 위에가 시야가 있나? 왜 시야가 있는 것처럼 오냐, 애들 다. 시야 없었을 텐데.
대놓, 그냥 존냐라 가지고 그냥 대놓고 온 것 같은데 저거.
<clears throat>
근데 이거 상대도 강제성 좋아가지고 그냥 선 합류해주는 게 좋을 것 같은데 내 생각에.
엄청 손해는 아니다, 근데.
근데 이러면
왜가, 왜가. 어, 저거 가는 건 좀 아닌데. 바루스 만화 없어서 쟤네 바로 못 칠 텐데. 바루스 노만한데. 안 친다.
시야는 박아놨어. 근데 레오나 존냐를 가네.
어그로 끌려고 한 것 같아.
방어, 방어도 있겠다. 그냥
와, 진짜 십 킬이네.
그 영혼 개맛있다. 어.
알았어. 진짜 풀 뺐다.
나이스.
개꿀.
일, 사, 오. 일, 삼, 오.
얘도 초식에.
쟤도 사 분 삼십 초, 이십육 분 오 초, 이육오 정글풀. 이거 용 일 분 남아서 용싸움 보면 될 것 같은데? 아, 쟤 또 죽었다.
아, 좀 또 잘리겠다. 다행히 안 맞았네.
살았다.
음.
근데 이거 할,
미드 저거 바루스 혼자인데.
그러니까 이런 거 좀 해야 되는데, 아니 근데 카밀이 와줘야 돼.
그러니까.
그냥 선합류 해줘야 될 것 같은데. 비에고 위에다.
어, 비에고 위다.
여기 텔.
여기, 여기 위에. 위에부터 보자, 위에부터.
이거부터. 솔랄 있어.
나이스. 시야 없어서 가면 안 될 것 같은데.
얘네 근데 갈만한 것 같은데?
갈만한가?
카, 우리 카스 궁 있어. 일단 치, 친다.
어, 카서스 궁으로 피 빼는 거 좋다. 어,
쟤부터 잡고 그 랜턴 있어.
나이스.
오케이. <laughs> 오, 살았어.
나이스. 바론, 바론, 바론.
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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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.
바론 뛰면 된다, 이거.
<laughs> 뒤질 뻔했노.
맛있노. 삼천 원이다.
나이스. 근데 이거 비에고 뛸 수도 있는데 이거 와줘.
비에고 저거 아무것도 못해.
와줘야 되긴 한데. 나 피 없어갖고 나 변신할 수도 있어, 저 친구.
쟤 궁 빠지지 않았나?
아, 맞아. 빠지긴 했다. 근데 온다.
음,
하나, 둘, 셋! 까비. 안 왔네. 나 데리고 가줘. 얘들아, 무서워. 시야 보여주고.
인피 나왔다.
근데 이거 비에고, 아 그냥 비에고랑 요 요 요 요 친구만 안 들어오면 괜찮을 것 같다. 근데 우리 치감템이 일도 없긴 해, 형.
음,
근데 우리 팀 아무도 안 썼다.
시간 필요 없던데? 데미지가 그러니까 잘 박혀가지고 안 갔어.
이 친구. 아, 형 말고 다른 듯. 이거 사일 치감템 써야 할 듯.
음, 랜턴 봐줘, 라코야.
응? 핑하 깔아놓고 여기로 던질게.
우리, 어, 우리 한 타임 사려야 돼.
먼저 던질게. 나이스.
오케이.
무조건 그냥 일 턴 먼저 쓸게.
이 빠졌다. 나 플래시 없어가지고 웬만하면 랜턴 봐주는 쪽으로 하는 게 좋아.
아, 아 그럼 나 이거 그거 갈걸. 미카엘 갈걸.
뭐야, 맞아? 아니, 저거 궁 맞춰도 안 죽어.
그냥 이거 그냥 뚫고 가자는 것 같은데 느낌이. 어, 핑하 깔면 돼. 뭐다.
나 이거 봐주라.
일단 다 그건 했어. 점화 걸어놨어. 점화 걸어놨어.
나이스.
나이스. 랜턴 찍.
나이스. 아, 나 초식의 타이밍 좋았다.
개, 개쩔었다 초시계. 바로 내려.
애들이 한 번에 뒤에서 갑자기 들어와.
네, 너무 그거였어. 형만 봤어 초시계 있는데.
어, 진짜 나만 봤어, 애들.
<laughs> 아이도.
나이스, 나이스.
네, 이거 쉬운 게임 어렵게 갔다 쉽게 갔다.
아니, 진짜 어떻게 내가 딱 그냥 한 타임 사리자고 하니까 거기서 <laughs> 연속으로 계속 죽어가지고, 맞지?
그러니까 우리 세 번 뒤져가지고.
아, 그러니까 냄새가 너무 안 좋긴 했어.
맞아.
정글은 작골 쪽에서 작골 먹고 있고, 탑은 탑라인 받아 먹고 있고, 그 다음에 미드는 바텀 라인 받아 먹고 있어가지고, 우리 진짜 그냥 사려야 할 턴이었는데, 어떻게 딱,
와, 딱 와드만 받고 뺄라 했는데 딱 거기서 눈 마주쳐갖고 다 죽고.
그러니까, 그러니까 진짜 사려야 할 턴에는 진짜 안 사리면 무조건 죽는 것 같아.
맞아, 그냥 살릴 때 박혀 있어야 돼.
어.